아, 안녕하십니까. 시사 야부리 토크. 이번에는 이 안보 관련되는 주제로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우리 이승현 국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사무국장 이승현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이슈인 이 북핵.
예.
예. 그 북핵에 대해서 이제 좀 정말 우리가 그 각 후보들의 이제 어떻게 대처 방안을 보니까, 근데 제가 좀 걱정되는 사람이 한 명이 있습니다.
예. 누굽니까?
또 문재인.
아, 왜요?
그 문재인 후보는 뭐, 그 뭐 개성공단 이천만 평 확대하겠다. 또 남북 경협을 하겠다. 마치 그렇게 하면은 그 북핵이 사라지는 것처럼 막 얘기를, 얘기를 하는데,
북핵은요, 협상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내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북핵은 협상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예.
또 북한 또 북핵은 자기네 생명, 자존권이 걸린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북핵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지 말라고 이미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북핵을 놓고 협상을 합니까? 협상으로 해결될 성질이 아닙니다.
근데 개성공단을 만약에 이천만 평으로 확대했을 경우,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도 우리 국민들이 이제 북한에 가서 근무를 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혹시 남북 관계가 갑자기 냉정하게 되거나 이상하게 됐을 때 인질이 안 된다는 혹시 보장이 있습니까?
인질되죠. 인질됩니다. 백 퍼센트. 아니, 이번에 그 김정남, 김정남 맞죠? 피살 사건 났을 때 말레이시아가 이제 항의를 하고 이렇게 나가니까 북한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김정남. 예. 예.
북한에 있는 말레이시아 사람들을 인질로 잡았어요. 출국 금지를 시키고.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됐어요? 말레이시아가 꼬리 내렸어요.
예, 예.
시신 다 보내주고.
예.
불과 열세 명이에요. 열세 명 갖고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지금 또 인질로 잡았잖아요.
그 미국 사람들 이제 억류하고 있잖아요.
인질로 잡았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또 그거 가지고 북한, 미국하고 협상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수천 명의 우리 근로자가 북한에서 인질로 잡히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는.
참. 아니, 뭐, 인질도 뭐 한두 명이어야지 우리가 좀 특전사번에서 좀 구출을 해내든가 하지. 수천 명을 어떻게 구출합니까, 그거?
하여튼, 그럼요. 북핵은 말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참, 그러니까 이렇게 뭐, 뭐, 남북 뭐 교류를 하고 평화적으로 나오고 그런 게 그런 가짜 평화를 통해서 북한 핵무기를 없애겠다는 이 발상, 이거 자체를 좀 마인드를 바꿔야 되는데, 아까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렇게 당하고도 모른다는 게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당하는 사람은 계속 당하는 거예요.
북한 수법은 뻔한 거 아닙니까? 북한 수법은.
예, 예. 북한은 항상 화전 양면 전술을 펼치죠.
그럼요.
자, 그리고 참, 아, 이제 이 주제만 한번 다루고 오늘 방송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예.
뭐냐면은 문재인 후보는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자기 참여정부 때는 북한의 도발이 없었다.
네.
그런데 물론 이제 뭐 연평해전이나 뭐 그 천안함 폭침 같은 그런, 그런 도발은 없었지만 사실은 북한이 최초로 핵실험을 한 게 참여정부 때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천육 년 시월 구일.
어, 그렇죠.
예. 근데,
미사일도 쐈고.
근데 문재인은 그런 핵실험 자체가 도발이 아니라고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겠네요. 참.
어, 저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그 의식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니, 그리고 또 도발을 안 한 게 아니고 핵 문제도 있고 그만큼 북한 비위 맞춰주면서 퍼줬으니까 그런 거죠.
아니, 북한 햇볕 정책을 하고 북한에다 그렇게 돈을 퍼줬는데도 불구하고 핵실험 했잖아요.
아니, 그리고 김대중 정부 때 그 서해 일 차 우리 윤영하 소령이 북한의 공격으로 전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렇게 퍼줘도 걔네들이 공격을 하는데.
예. 자, 어떻게 참여정부 때 그때 뭐 그런, 그런 공, 그러니까 총알을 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도발이 없다고 하는지, 그리고 이제 핵실험까지 했는데, 사실 뭐 노무현 대통령이 북핵에 대해서 변호를 했잖아요.
예. 아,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참, 이거 참, 에이, 그러니까 뭐 인도는 핵, 인도는 핵무장을 했는데 북한은 왜 안 됐냐라는 식으로 하고, 아, 정말 좀 답답합니다.
<laughs> 예.
하여간 우리가 이제 앞으로 대선 후보들 이제 토론도 여러 번 남아 있고 이제 앞으로 이제 경제 얘기 다룬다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역시 안보 아니겠습니까? 좀 이렇게 예, 안보는 곧 생명이고 좀 또 우리가 살아 있어야 우리가 경제적 풍요로움과 자유를 누리는 건데 너무 안보를 등한시하는 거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생존이 달려 있으니까는요. 그렇죠. 예. 네.
예, 예. 어, 우리가 이제 대선 후보들의 토론에서 그, 그, 그 안보에 대한 국방 정책에 대해서 한번 좀 이렇게 얘기를 나눴습니다. 예, 어, 한번 좀 지금 뭐 이렇게 하시, 하시, 그러니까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든가 대선 후보들한테 혹시 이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그 역사학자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구한말하고 너무도 똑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아, 구한말.
네.
예.
한반도를 놓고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장기를 뜹니다.
예. 아, 예.
구한말은 어땠습니까? 일본하고 중국이 한반도를 놓고 전쟁을 했습니다.
예.
우리의 힘이 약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예.
지금도 그때 상황의 복사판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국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구한말 당시에는 이 한반도로 놔두고 일본이 중국 청나라랑 싸우고 또 러시아랑 싸웠잖아요.
그래서 한국을 먹었죠.
예.
대한민국을, 아, 대한민국이 아니라 그, 그 조선, 그 구한말 제국이죠.
조선이요.
대한제국을 먹었죠.
예. 참 그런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한반도를 먹으려고 합니다. 상황이. 저는 제일 우려되는 게 그것입니다. 우리의 힘이 약해지게 되면은
예.
북핵을 놓고 미국과 중국이 흥정을 해서 북핵을 제거하는 대신 한반도에 대한 주도권을 중국이 가져가게끔 하는 제이의 카스라 태프트 조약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정말 얘기 들어보니까 참 아주 무서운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그 한반도, 한반도 문제만큼은 이제 우리가 주체가 돼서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정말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강한 지도자, 이 북한을 향해서 no라고 말할 수 있고 중국을 향해서 까불지 마!
맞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예, 그런 배짱이 있는 대통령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정말 말씀, 아, 예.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저도 똑같이 희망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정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검증을 하고 좀 올바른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오늘 참 아주 좋은 말씀 들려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